안녕하십니까. 정선 대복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정선군청에서 이십 분 거리 처하는 생산관리지역 내 대지 이백 평에 건물 한 동 스물여섯 평, 전 구백오십구 평 내 축사 두 동 백칠십사 평, 고추 견조기 한 동 열한 평, 비닐하우스 한 동, 도합 천백오십구 평인 농가주택 및 축사를 소개할까 합니다. 그럼 앞에 보이는 정선 농가주택 및 축사를 소개하기에 앞서서 먼저 주변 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선 농가주택 및 축사는 해발 한 오백 미터 위치합니다. 향은 보시는 바와 같이 정남향이 되겠습니다. 그럼 앞에 보이는 정선 농가주택 및 축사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선 농가주택은 바로 앞에 보이는 부분이 되겠습니다. 뭐 목조로 지어서 아주 깨끗하게 흙벽돌로 해서 지은 주택이 되겠고요. 축사는 두 동이 되겠습니다. 바로 앞에 보이는 노란 부분이 있고 뒤에 또 한 동이 있습니다. 도합 백칠십사 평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바로 앞에는 이렇게 비닐하우스가 한 동 있고 조금 우측에는 고추건조기가 열한 평짜리가 있습니다. 그럼 정선 농가주택 및 축사 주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뒤쪽에 이렇게 이마가 감싸줍니다. 뭐 우측도 임야, 저 앞쪽도 임야고 앞이 확 트였습니다. 좌측도 임야로 감싸안은 나홀로 오지 막장 농가주택 및 축사가 되겠습니다. 뭐 소를 키우시거나 축산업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에게는 최적인 농가주택 및 축사가 되겠고요. 현재는 그 사람이 거주하지 않고 비어있는 상태인 농가주택 및 축사가 되겠습니다. 매물번호는 정선읍 육백칠십육 번이 되겠습니다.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집만 지어도 되는 가격에 나온 축사 및 농가주택이 되겠고, 정말 나홀로 오지 막장 농가주택 및 축사가 되겠습니다. 앞도 확 트였습니다.
이상으로 정선군청에서 이십 분 거리 취하고 생산관리지역 내 대지 이십 평, 이백 평에 건물 한 동 이십육 평, 전 구백오십구 평에 축사 두 동 백칠십사 평, 고추 건조기 한 동 십일 평, 비닐하우스 한 동, 도합 천백오십구 평인 농가주택 및 축사 설명을 마치겠고요. 아울러 제가 동영상 아래 블로그를 올려놓습니다. 블로그를 클릭해 들어가시면은 위성사진이나 가격, 면적, 지세 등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. 참고 바랍니다.